와, 이건 진짜 오졌다. 바로 가시죠, 형님. 예. 내일 광주, 그 뭐야, 정모, 정모예요. 어, 존양이 반갑고. 어, 그니까요. 그, 뚫리고 지진 줄 알았는데, 잘 막았어. 어, 존양이 반갑고. 존양이 그래도 스타 오래 쉰 거 치고는, 무타 컨트롤은 잘하던데? 음. 일단, 피컨 할 줄 알던데? 피컨 할 줄 모를 줄 알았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어, 뮤탈 컨트롤 할 줄 알더라. 놀랬다, 피컨 할 줄 알아가지고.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어, 투저그나. 뭐야, 쩌저프? 아, 졸라 불리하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페신님 이거 마린 밖으로 나오네. 아, 이거 마린 밖으로 나와, 이거. 와, fast dragoon. 진짜 개씨불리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오케이. 야, 스틱이 또 진짜, 아, 진짜 너 머리가 너무 똑똑한 것 같아. 여러분들 지금 상대가 패드에 투적인데, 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실래요? 예, 여러분들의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금 여러분들, 어, 난 선포로 했고, 상대가 지금 패드잖아. 열한 시 패드에 투저그야. 여러분들 어떻게 하실래요? 지금 같은 상황에? 어, 이게 순간적으로 머리에 지금 떠올라야 돼. 아, 이렇게 하면 이기겠다. 어.
지금 열두 시에다 이제 포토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패드를 막고, 아, 포토러시라 하면 못 이겨. 그 다음에 열두 시에, 열두 시에 게이트를 지어가지고 zealot marine으로 같이 나갈 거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러면 상대가 photo cannon을 해도 뚫리고, 내가 dragoon 해도 어차피 내가 막, 내가 막아주니까. 잠깐만, 야, 이거는 일단, 어, 야, 내가 골로 갈 뻔했네. 어. 솔직히 아무도 생각 못했을 거야, 지금 이 전략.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너무 똑똑한데? 예. 제가 괜히 아이큐가 백삼십팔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예. 순간적으로 상대가 딱 패드인 거 딱 보자마자, 아, 이거는, 아, 테란한테 포토 해주고, 어, 아, 게이트 짓고 나가줘야겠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또 떠올랐기 때문에, 어. 에프씨비 일곱 시 한 번만 서치 좀. 그리고 세시님은 근데, 어, 메카닉? <laughs> 어, 되게 마린이 벙커에 하나밖에 없는데, 안정감 있어 보이네? <laughs> 전적 뭐냐? 어, 삼십사 승 오십칠 패. 어, 깔끔한 전적이에요. 아주 깔끔한 전적을 보유하고 있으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근데 내가 볼 때 무탈이면은 corsair 가긴 가야 되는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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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무탈이야. corsair 가긴 가야 돼, 이거. 아, 존나 불리하네, 진짜. 아, 이거 내가 이거 못 가. 이거 corsair 가져줘야 돼. zealot 하면 안 돼. 근데 지금 zealot 하면 져요. 예, 상대 two가스 mutal이라. zealot 하면 결국에 져가지고. 어차피 근데 열두 시 안 죽으니까. 내가 볼 때 상황 나쁘지 않아. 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스팀업 했어요? 선수업 했어요? 어, 그럼 열한 시 고! 바로 고, 바로 가자. 아, 열두 시 그냥 포토 한 김에 내가 지켜줄게, 뮤탈은. 세시님 버텨봐. 엠베도 짓고, 뮤탈임. 어, 뮤탈인데 이거 엠베도 안 지으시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바로 열한 시 달리삼. 어, 바로 열한 시 달려요, 형. dragoon 다 빠져있으니까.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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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그냥 달려, 달려. 어, 그렇지. 어, barracks 막는 센스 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지, 프로, 그렇지. probe 좀 털고.
좋아, 쿠란 좋아. 그래서 이득 봤어. 엠베 짓고 공업도 하시고 또 하나 더 해주고. 어, 쿠란 잘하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회신님도 어, 칭찬 한번 해줘야 돼요. 예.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어, 나가는 건 방지해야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무섭다. 본진에 포토캔 하나 더 해야겠다. 이야! 무탈! 타이밍 good. 막아보세요, 막아보세요. 그거만 막아. 이런 본진에 포토 하나 더 안 해도 돼요. 셋이로 갔기 때문에. 여기다 해줘야겠다. 아, 맘에 나와봐, 맘에 나와봐. 이번에 일곱 시로 가죠, 일곱 시로. 어, 일곱 시로 가야 돼, 일곱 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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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 그거 링 먹고, 갈색 가주세요, 갈색. 갈색 가, 갈색. 어차피, 어, 후타는 벙커 놓고, 아, 왜냐면 어차피 열한 시 지금 포지를 지었다는 거 자체가 본진의 포토캐논이 세 개 이상이야. 일곱 시 가야 돼, 이건. 어, 이길 수 있어요, 형님. 바로 가, 일곱 시 가, 일곱 시 바로 가. 주체 없이 그냥 바로 그냥 빠, 빨딱빨딱 판단이 서야 돼. 어, 아. 자, 칭찬 한번 더 해주고, 예. 최대한 늦게 나가, 드라곤 늦게 빠지게. 잘하시네, 회시 형님. 좀 늦게 나가봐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기려면은 바로 나가면 못 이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오케이, 오케이, 고고고고고고고고.
도움이 필요한.
코스 하나 은근 이게 크고, 크다고.
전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이나자, 이나자. 어, 리는 안 되겠네.
미네랄이
좋았어. 준비가 끝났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이씨, 아이, 북한 좀 하는데?
딱 좋은 날이다. 좋았어.
오케이, 팩토리 가세요, 팩토리. 투팩.
전투 준비 완료.
투팩 가세요, 투팩. 오더만 따르면 이겨.
도움이 필요한가?
어, 투팩토리 가시고. 네, 오, 지금도 제 오더만 잘 따르세요. 예. 이길 수 있어요.
전투 준비 완료.
상황 나쁘지 않아. 열한 시 스캔 한 방.
공격을 시작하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뭐야. 어, 뽕뽑기 올인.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팬게이트 공어. 오케이. 어, 오더만 따르면 이깁니다, 형님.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침착하게. 상황 나쁘지 않아요. 스캔 다섯 시 한 방.
준비가 끝났다. 도움이 필요한가?
뭐야. 어, 오케이, lurker. 탱크만 모아요, 탱크.
전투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이겼어, 이겼어. 질 수가 없어.
전투 준비 완료.
이겨버렸어. 어, 공업했네. 사람 아니네. 일곱 시.
내 생각을 읽은 것 같.
컨트롤은 잘하는데 공업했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사람 아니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도움이 필요한.
이겼어, 이겼어.
공격을 시작하자.
아, 내가 볼 때 프로토스 그 probe 빼놓은 것 같은데, 다른데?
아둔 토리다스.
안 빼놨을 리가
아, 드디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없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아둔 토리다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둔 토리다스.
그렇지! <laughs> 어, 야, 이거, 잠깐만.
전투 준비 완료.
일곱 시, 일곱 시고. 일곱 시 없잖아.
전투 준비 완료. 아, 드디어.
사람 아니야. 아, 역시 공방애들.
아둔 토리다스.
전적만 좋아.
드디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좋았어.
사람이 아니에요. 일단 높죠. <laughs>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아, 드디어. 좋았어.
어쩔 줄 모르죠, 지금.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공격을 시작하자.
와, 확실히 근데 종족이 안 좋으니까 빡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예. 그, 아프리카 티비 보시나요? 세시 형님? 좀 봐야 돼요, 예. 내가 볼 때는 워낙 못하, 어, 못하는 것도
토리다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정도를 지나쳤기 때문에 솔직히 내가 아니면, 아, 안 보죠!
도움이 필요한다.
좀 보세요, 예.
전투 준비 완료.
솔직히, 형님은, 예.
도움이 필요한다.
제가 오 연승에, 예, 한 삼백 개 정도 봤는데, 솔직히 한 오백 개 주셔야 됩니다, 예. 실력이. 예, 실력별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승선을 주셔야 되기 때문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도움이 필요한가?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어, 토스 멀티 없는 것 같은데?
아, 드디어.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공격을 시작하자.
어, 어, 형, 거, 거기만 잘 막으면 되겠는데?
도움이 필요한가?
멀티 없는 것 같은데? 멀티 없으면 이거 우리가 이겨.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좋았어.
여기도 다 녹아가지고.
전투 준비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둔 토리다스.
어, 근데 노랑님 시야 확보는 잘해놓네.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어, 상대 이거 올인인데? 이, 이겼다 이거.
준비가 끝났다.
멀티 없어. 토스 없어 이거. 토스 없어 이거. 실어 나르기, 실어 나르기만, 실어 나르기만 조심하면 된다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탱크
도움이 필요한.
베스핀 가스가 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모으고 있나요? 투팩에서? 어, 좋아. 안마 먹어요 형. 그냥 여기도, 여기도
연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당 먹어야 돼 이거 이기려면.
도움이 필요한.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아, 드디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와우, 오버 오지게 따.
아군이 공격받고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나한테 올 것 같은데?
준비가 끝났다. 준비가 끝났다. 아둔 토리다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
하이브 Defiler 저글링 조심해야 되고.
준비가 끝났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 준비가 끝났다.
아니 이거 초록이 형 방송 섭외해야겠는데 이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이 정도 캐리 있으면 섭외해야겠다. 그렇죠, 실어 나르기.
준비가 끝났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좋았어. 영업 오케이. 시청자 팬 한 명 늘었다.
전투 준비 완료.
개이득이다.
공격을 시작하자.
어, 아, 캐리어 보여주면 안 되는데. 아,
베스핀 가스가 필요합니다.
아,
교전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도움이 필요한.
아, 스틱입니다. 예. 어, 진짜 모르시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좋았어. 지금 오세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시청자 한 명 늘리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늦어버렸다.
준비가 끝났다.
아, 이거 캐리어 보여줬으면 안 되는데. 상대가 이러면 대처하거든요?
도움이
대처를 못하게 하려면은, 아씨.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아니, 근데 솔직히 저 형님은 입구도 막을 줄 모르고, 어,
좋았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드디어
전씨가 뭐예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 스틱! 예.
공격을 시작하자.
전씨는 뭡니까?
준비가 끝났다.
아, 예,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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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투 준비
글로 오세요, 형님. 아, 이거 어머, 어머 아이디라서.
전투 준비 완료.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둔 토리다스.
준비가 끝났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둔 토리다스.
아, 싫어, 나온다.
전투 준비 완료.
뭐야, 많아, 많아, 많아.
도움이 필요한가?
이거 하나 있고. 아,
준비가 끝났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빨리 리버 나와야 되는데, 이제.
준비가 끝났다.
어, 형, 이제 T존까지 나오세요. T존 나와야 돼, 이제.
공격을 시작하자.
이거 꼭.
아둔 토리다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둔 토리다스. 아, 드디어. 준비가 끝났다.
스캔 없어? 어, 뭐, 나 리버 뽑고 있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아, 드디어.
오케이. 들어오면 맵 빼줄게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드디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어, 나 probe 여기서. 어, T존 내가 먹음. 내가 먹어야 돼, 이거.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운영 가려면. 탱크만 뭐야, 탱크 공이, 공업 업글 지상 탱크랑 마린만. 어, 파이브 찍어, 이제 파이브 찍어.
아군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파베 찍어요. 상대 이거 defiler라서 파베 찍어야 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어, 마린 그만 찍고 파이브 찍고 파베 플러스 탱크만.
공격을 시작하자.
어제 열한 시는 올인이고.
전투 준비 완료.
어, 스캔.
준비가 끝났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뭐, 스캔 없어요? 아니, 형님, 이거 아직까지 스캔이 없으면 어떡하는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음, 상대는 어차피 이거, 그쵸, defiler 저글링 나한테 오는 거, 씨, 저거. 다 알고 있지, 나는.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훈평 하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아군이 전설이 부족합니다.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케이, 일단 성가신 열한 시부터
미네랄이
전투 준비
죽여야겠다.
부족합니다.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왜냐면, 토스가 테란이 안 맞아보면 뭐.
공격을 시작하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미네랄이 부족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캐리어 처음 봤죠, 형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예. 스틱입니다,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이거 아무나 보여주는 거 아닌데, 이거 형님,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형님, 그, 또, 예, 업어드리려고 제가 또 캐리 한번, 캐리 한번 스무스하게 간 겁니다, 예. 아, 나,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둔 프리다스.
어, 탱크 좀 지원 와줘야겠는데? 어, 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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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형, 스캔 좀 해주세요, 스캔.
전투 준비 완료.
어제 바로 그거야.
전투 준비 완료.
아군 전사들이
어, 러커 오지게 많네.
도움이 필요한. 준비가 끝났다.
아, 탱크, 탱크를 여기다가, 여기, 여기. 어, 탱크 거기다 배치. 네, 나 이거 미네랄 캐 돈만 있으면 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캐리 업그레이드 별로 안 돼 있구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준비가 끝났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 준비 완료.
아우, 거의 뭐 이 정도면은 홈팀 형님들 아주 예.
멘붕 왔겠다. 솔직히 이거 못 이길 줄 알았는데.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어, 뭐야, 울트라까지 가? 다 나오네. 울트라 가면 못 이길 텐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내 생각을 읽는 것 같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생각을 읽는 것 같다. 좋았어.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아니, 이분들 왜 지지 안 치시지? 아쉬운 건 지지 안 나오나?
준비가 끝났다.
이긴 거 아니야? 어, 근데 돈이 없긴 없다. 돈 아껴 써야겠다. 야, pylon이 진짜 많아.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둔 토리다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았어.
야, 어? 아, 뭐야? 아, 상대편에 줄라이 클랜 분도 있었구나. 아, 클랜 사람도 있었구나. 몰랐다. 그냥 나 진짜 그냥 공방인 줄 알았어. 어, 수고하셨습니다. 예. 어, 이번 판 힘들어. 어, 손이 너무 많이 갔어.